의정부 부대찌개라는 소재로 하렘 러브코미디 애니메이션 시나리오를 써주세요.
제목 부대찌개와 장미꽃잎. 부대찌개와 장미꽃잎은 의정부에서 시작된 소년과 5명이 아름다운 소녀들 사이의 환상적인 하렘 러브코미디 애니메이션입니다. 소년은 의정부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부대찌개에 빠지게 되고 우연한 사건을 통해 5명의 소녀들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중심으로 벌어지는 재치 넘치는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사랑의 미로를 탐험합니다. 다이치는 의정부 부대찌개 가게에서 일하는 직원으로 음식에 대한 열정이 넘치며 부대찌개를 좋아합니다.
사랑은 인생의 부대찌개 같아. 여러 재료가 모여서 맛있게 섞이는 거야.
박하나는 의정부 부대찌개 가게에서 일하는 요리사입니다. 그녀의 요리는 말 그대로 맛있는 마법을 부여받아 독특하고 신비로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대찌개 하나로도 사랑을 전할 수 있어. 맛있게 먹으면서 마음도 따뜻해져.
이마이는 유명한 맛집 리뷰어로서 음식을 맛보는 순간 그 음식의 차원으로 이동할 수 있는 특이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식은 우리 감정을 표현하는 언어야. 이 부대찌개로 그들의 마음을 읽어볼까?
최가에대는 음식 연구원으로서 부대찌개의 조리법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고 있으며 요리 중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마술 동작을 선보입니다. 손에 든 조리 도구를 휘두르면 불꽃이 튀거나 음식이 자동으로 섞이기도 합니다.
요리는 사랑으로 만들어진 예술이야. 이 부대찌개로 당신에게 맛있는 사랑을 드릴게요.
김무기는 부대찌개를 좋아하는 음식에 관심이 많은 캐릭터로서 요리를 할 때마다 음식과 대화를 합니다. 양파를 썰면 양파에게 "양파야, 잘 부탁해" 라고 말하고 소금을 넣으면 "소금씨 함께 만들자" 라고 소리를 지르며 음식과 소통합니다.
부대찌개 말고도 우리 사이엔 특별한 맛이 있어. 함께 맛있는 이야기를 만들어 보자.
홍하야는 예술과 디자인을 사랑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녀는 그림을 그릴 때 물감 대신 부대찌개, 음식 재료를 사용합니다.
마음에 담긴 사랑을 이 부대찌개에 담아서 행복한 맛을 나누어 봐요.